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파운드리 공정, 특히 주력 공정이 되고 있는 5나노와 3나노 사이에서 4나노 공정의 전략적 가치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3분기 TSMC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칩 매출 비중이 발표됐습니다. 제일 많았던 게 7나노였는데 무려 35%나 됐습니다. 그 다음이 16나노였는데 18%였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5나노도 이제 막 시작했는데 8%나 됐다는 점입니다. 특히 TSMC는 5나노가 내년에는 20%까지 비중이 올라올 것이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이 TSMC가 전체 사이즈에서 부가가치가 큰 첨단 미세공정 칩 비중을 크게 키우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TSMC 예측대로 된다면 삼성 입장에서는 5나노 시장에서 밀리는 게 아니냐는 우려를 할 만합니다. 이 삼성은 최근 예상을 깨고 5나노 AP인 퀄컴의 스냅드래곤 875를 수주했고 자신의 AP인 엑시노스도 5나노 고사양급인 엑시노스 2100 그리고 중국 스마트폰을 겨냥한 상대적으로 저렴한 5나노 AP인 엑시노스 1080 등 두 버전으로 운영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삼성이 잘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AMD, 애플, 브로드컴, 자일링스, 미디어텍 등의 5나노 고객을 확보한 TSMC보다는 고객의 폭이 다양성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실제로 TSMC는 5나노 공정도 그냥 5나노, 5나노 플러스, M5P 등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분화할 만큼 고객인 fabless의 요구가 많고 이에 부응하기 위해서 TSMC가 이 맞춤형 공정을 선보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삼성이 5나노에서 조금 뒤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전에 5나노 수요가 많아서 5나노 생산 라인 운용이 빡빡하게 돌아간다는 의미는 6나노, 4나노 공정의 활용 가능성을 덩달아 키우는 요인이 될 수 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5나노 인접 공정인 6나노, 4나노 공정도 전략적 가치가 커진다는 얘기죠. 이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5나노 공정을 원하는 fabless에 남아도는 라인이 없어서 물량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가 되면 6나노로 칩을 만드는 대신에 가격을 조금 낮춰주거나 아니면 4나노로 만들어주고 칩 성능을 조금 좋게 해주는 대신 납품가를 조금 더 받는 식으로 fabless와 협상해서 5나노 물량을 잡는 등의 솔루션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 최근 삼성이 4나노 공정 개발과 양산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 애쓰고 있다는 소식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TSMC는 내후년인 2022년에 4나노 양산 체제에 돌입할 계획인데 삼성은 이보다 이른 시점에 4나노 라인을 가동한다는 목표입니다. 이렇게 되면 삼성으로서는 시장에 나온 5나노 물량을 4나노로 따내는 게 하나의 옵션으로 가능해집니다. 이 경우 fabless 입장에서는 삼성의 5나노 공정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조금 더 비용을 더 들여야겠지만 4나노이기 때문에 5나노보다 더 미세 공정을 저렴한 가격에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구미가 당길 수 있습니다.
사실 5나노는 이미 시장의 주력 공정으로 급속히 빨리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 3나노도 주력 공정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 3나노 공정은 삼성이나 TSMC가 공이 밀고 있는 공정입니다. 왜냐하면 그 트랜지스터의 구조를 바꾸는 공정이기 때문인데요. 이 삼성의 경우 3나노부터 FinFET 공정에서 gate all around 공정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 반면 TSMC는 3나노까지 FinFET 공정을 활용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fabless 입장에서 트랜지스터 구조를 완전히 바꿔서 새로운 설계를 해야 하는 부담이 따르는 만큼 TSMC가 fabless를 자기 쪽에 계속 더 잡아두기 위해서 3나노까지 FinFET으로 끌고 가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3나노가 삼성과 TSMC 간의 갈림길 같은 공정이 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3나노부터 트랜지스터의 구조의 변형이 파운드리에 적용되기 때문에 중요한 공정이 될 수밖에 없고 이는 곧 주력 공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5나노와 3나노라는 주력 공정 사이에 낀 4나노 공정의 가치는 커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삼성 입장에서 보면 4나노는 8나노와 흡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 8나노는 강원의 변형이 있기 전 가장 미세 공정입니다. 이 7나노부터 극자외선 노광 장비인 EUV 장비를 쓰기 때문에 EUV 장비를 쓰지 않는 공정 중에 가장 미세 공정이 바로 8나노 공정입니다. 그런데 4나노도 트랜지스터 구조가 FinFET에서 gate all around로 바뀌는 3나노로 가기 전 최고 미세 공정입니다. 그래서 8나노와 4나노는 닮은 구석이 있습니다. 마치 삼성이 TSMC의 7나노를 제치고 그 8나노로 엔비디아의 암페어 GPU 물량을 따낸 것처럼 이 삼성이 4나노 물량을 비즈니스에 잘 활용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지금 5나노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4나노 양산 공정을 완성할 경우 5나노에서 놓친 그 파운드리 주도권을 다시 삼성 쪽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4나노가 잘 나가는 5나노와 파운드리 공정에서 한 획을 긋게 될 3나노 사이의 징검다리 공정에 불과한 것 같지만 그 전략적 가치는 크다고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그 파운드리 공정 역사를 보면 high-K metal gate에서 FinFET으로 넘어왔고 EUV를 통한 FinFET이 나왔고 이제는 그 트랜지스터 구조가 바뀐 gate all around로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처음에는 소재의 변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광원의 변형, 그리고 트랜지스터 구조의 변형이 지금 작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공정 전환의 난이도가 크게 올라간 이유는 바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재, 장비, 구조가 모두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고 이는 그 삼성과 TSMC의 5나노 이하 수주 경쟁이 흥미진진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4나노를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